오늘 세션 헤딩. 오케이? 헤딩 너무 어려워. 점프, core, 힘 있어야 돼. 없어. 헤딩 못해.
오! 아.
첫 번째 코치 포인트 눈떠. 눈 보고 그리고 이마 공주. 공 보고 부서 필요 없어. 근데 다 부서 있어. 이거 부서 계속 고요와 부서. 아, 터치 여기 고 터치 눈 터치 이건데. 두 번째 타이밍 있어야 돼. 타이밍. 타임 있어. 헤딩 쉬워. 아 선생님 무슨 타임? 공 이렇게 사람 점프하면 봐봐 점프하면 점프 아, 이렇게 타임이 아니라 타임 있어야 돼. 어? 타임. 어? 타임. 오케이? 세 번째 코치 포인트. Body position. 한 발 앞으로, 한 발 뒤로 괜찮아. 하나 왼발, 하나 오른발. 근데 산채 때리고. 왜 한 발 앞으로?
중심. 밸런스. 밸런스.
밸런스 또 파워, 힘, 파워 타임.
힘. 타이밍. 파워. 타이밍.
이렇게 생각해. 수비 여기 있다. 내가 intercept ball 할 거야.
자르는 헤딩을 하죠.
찰나 할 거야. 근데 찰나 하면 내가 한 발.
공격수인데 수비가 잘랐을 때 한 발을 나오면서 헤딩을 하죠.
그렇지.
자르죠. 자, 지금 그거 훈련하는 거예요.
찹, 찹. 할 수 있어. 근데 점프 다리 돌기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왜? 이 스타일 있어. 어?
이거 상황에마다 다 틀린 거죠. 상황마다.
아, 틀려.
됐다. 아, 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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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 오!
그렇지. 근데 힘 어디 써야 돼? 파워 어디 써야 돼? 머리. 머리?
이마 이마.
이마! 아니야. 힘. 여기 생각해 아니야. 여기 생각해. 힘이 여기 들어갔어. 힘 있어. 딱딱해 있어. 헤딩 쉬워. 계속 축구 선수 맨날 뭐 하고 맨날 여기 열심히 하고 있어. 왜? 힘 필요해. 우리 자, 우리 자. 오케이, 오케이.
끝까지, 끝까지! 그렇지!
브라질 스타일.
자, 브라질에서는요, 헤딩 훈련을요, 어떻게 하냐면요.
자,
자, 이런 식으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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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코어가 굉장히 좋아야겠죠? 굉장히 좋아야겠죠? 자, 이것도 한번.
고알레에 보내주신 성원과 응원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아주 특별한 기분 좋은 소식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지금부터 딱 한 달간, 이번 한 달 가격을 낮췄습니다. 더 많은 분들이 저희 트레이닝을 이번 딱 한 달 함께할 지역은 서울, 대전, 부천, 수원, 대구 이렇게 다섯 군데 지역을 찾아뵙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한 달 Train with Ale 역대 감독님들 중 제 수강률 일 위, 만족도 조사 일 위 누굴까요? 아, 이호 감독님 드디어 또 모셨네요. 다음 세션은 뭘 준비하셨나요?
이번 세션은 내가 선수 때 제일 좋아하고 그리고 계속 생각나고 제일 재미있게 했는데 근데 되게 힘들어. 근데 또 하고 싶고 이런 훈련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.
아니, 이런 것도 궁금해요. 팔월이면은 진짜 엄청 덥잖아요. 요새 엄청 덥잖아. 근데 선수들도 더울 거란 말이야. 이럴 때 무슨 훈련 받고 어떤 훈련으로 어떻게 재밌게 하는지.
선수 같은 경우는 훈련을 그냥 짧고 굵게 팍 하지.
짧고 굵게.
어, 두 시간.
<laughs> 두 시간. 헬스, 러닝, 혼자 하는 운동에 지치신 분들, 직장이나 학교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어디에 해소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, 팀이 없어서 축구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던 분들, 바로 이곳에서 딱 한 달간 고알레와 함께 축구에 미쳐보자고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, 선착순 각 지역 삼십 명 한정. 이 뜨거운 여름 방구석에 있으면 뭐합니까? 나오세요. 불태워버려! 선착순인 거 아시죠? 지금 바로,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.